할렐루야. 자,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을 의지해서 곤경에서 탈출하려면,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일을 뭐 겪느냐면 수많은 어려운 일들을 겪잖아요. 그런 중에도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하는 이 다윗은 자기 살아가는 인생에 뭘 당했냐면 곤경에 처했다는 곤경. 곤란에 처했다고 일 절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일 절에서 보면 그렇게 말하죠. 일 절, 내 하나님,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이 곤경, 곤란이라는 게 곤경이 같은 의미니까 곤란 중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살아감에 있어서 자기가 잘못해가지고 곤경에 처하는 것은 그래도 어쩔 수 없잖아요. 자기가 사기당하고, 자기가 잘못하고, 자기가 죄의 수렁텅이에 빠지고, 자기가 불행에 처해지는 것은 뭐 그래도 어쩔 수 없다고 하지만, 다윗은 자기가 그렇게 뭐 무수한 잘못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곤경을 처하게 됐어요. 왜 곤경을 처하게 되느냐? 어떤 일로 인해서 곤경을 처했느냐? 다윗은 그렇게 말합니다. 예, 인간의 의를 가진 자들에게 뭘 당해요? 공격을 받는 거예요. 나보다 상대방이 더 잘못한 게 많은데 나는 다섯 가지 잘못했으면 너는 오십 가지, 백 가지를 잘못한 사람이 다윗을 정죄하고 비판하고 막 공격하니까 너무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일들이 세상에 있어요? 있어요. 너무 많은 거죠. 이 사람은 말하면 안 돼. 자기가 잘못한 것은 예, 얼마나 많아요? 오십 가지도 백 가지도 넘어. 그런데도 국민을 이용하고 국민을 빗대서 막 정죄하고 비판하고 공격하는 일이 다윗 시대도 있었던 거예요. 다윗이 그래서 곤경에 처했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위기에 처하고, 이 곤경에 처할 뿐 아니라 자기의 인생의 위기를 처하고 너무너무 곤란에 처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뭐 하냐면 기도를 드리기 시작해. 이 위기와 곤경 속에 하나님 앞에 뭐예요? 기도를 드려요. 기도를. 뭐라고 기도를 하느냐면 그 첫 번째가, 첫 번째가 바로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하죠? 이 하나님을 무슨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의의 하나님이다. 뭔 하나님?
의의 하나님이다. 의의, 이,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의를 확실하게 여러분이 깨달아야 됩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선악과를 에덴 동산에 부족함이 없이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아름답도록 만들어 놨는데, 거기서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선악과를 따먹는 동시에 인간은 율법을 먹고 사는 존재가 된 거예요. 율법을 먹고 사는 존재가 되어서 그 인생에는 사람들은 전부 다 자기 의를 세우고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나타나며 살기를 원하는 타락한 인간으로 변질돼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다윗이 곤경에 처하고 곤란에 처하고 위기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데, 하나님, 하나님은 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의의 하나님을 자기가 만나기를 원하는 거예요. 의의 하나님을 어디서 만나냐? 이 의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의는 어디서 나타났냐면요, 이 십자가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어디서 나타나요? 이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요. 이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고, 십자가를 통해서 바로 인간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구속의 은혜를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다윗이 지금 하나님은 내 하나님은 의의 하나님이시다라고 이 기도를 올리는 것은 십자가에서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간절한 믿음의 열망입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에, 누구나 다 말할 것 없이 얼마나 부패했는지 여러분 이 절로 딱 가서 보면 그렇게 나와요. 이 절에. 이 절에 가서 보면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하나님의 영광은 어디서 나타났어요? 이 십자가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십자가에서, 이름이 십자가에서, 구속의 은혜가, 구속의 은총이 십자가에서 다 나타나는 건데, 이 십자가의 은혜를 바꾸어 욕되게 했대. 그 세상 사람들은 안 믿는 사람들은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도 여러분 전부 다 이 십자가의 영광을 바꿔서 욕되게 한대. 이 십자가의 복음을 전부 무시하고 거역하고 외면해요, 사람들이. 그리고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잘 들으시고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의 마음에 잘 들어야 여러분 승리하고 이 곤경에서 탈출하는 역사가 임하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곤경에 처할 때 의의 하나님을 그가 찾아요. 의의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인간이 의의 하나님 십자가 앞에 갈 때 인간이 얼마나 얼마나 인간이 나약한 존재인가. 인간은 어떤 존재예요? 예, 나약한 존재. 뭔 존재요? 나약한 존재요. 또 죄성이, 죄성이 강한 존재. 부패와, 이 부패와 타락이 만연, 만연한 삶이에요. 사람은 타락성이 있어요. 연약성이 있고 부패성이 있고 죄악성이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들은 내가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거룩하게 산다고 뭘 주장해요? 자꾸 인간의 의를 나타내요. 내가 너보다 더 잘 살아. 내가 너보다 더 잘 믿어. 그러면 인간의 의를 앞세우는 사람들은 전부 다 뭐 하는 일에 빠지냐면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비판하는 데 앞장서요. 자기 의를 세우기 위해서. 자기가 잘못된 사람인 것을 어디서 알아요? 이 십자가에서 아는 거예요. 다윗은 그래서 내 하나님은 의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십자가에서 자기 죄를 발견한 거예요. 왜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모든 사람이 만나기를 원하느냐? 십자가에서 내 죄를 발견하고 내 죄 때문에 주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다는 것을 발견해서 끝, 그것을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내 인간이 타락성, 연약성, 인간의 의를 세우고 욕망을 가지고 산다는 것을 깨달아야 깨달아야 십자가에서 나 때문에 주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다는 것을 깨닫고 바로 십자가의 복음 안으로 들어가게 하시려고 바로 하나님은 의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은 얼마나 이 곤경에 처했는지 시편 오 편 육 절에서도 시편 오 편 일 절인가요? 한번 봐요. 시편에 여러분 요 조금 있는데 다, 다 같이 한번 봐봐요. 자, 시편 오십육 편 일 절, 시편 오십육 편 일 절, 시편 오십육 편 일 절로 가보겠어요. 오십육 편 일 절에 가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종일 뭐냐요? 종일 치려 압제하나이다. 여러분, 사람이 이 세상에서 조금만 나보다 더 잘 되고 잘 나가면요, 얼마나 막 치고 덤비고 태클을 걸고 어, 고통을 받게 하는지 몰라요. 이 세상은 그렇게 악한 사람들이 사는 존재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얼마나 이 다윗이 이 곤경에서 하나님의 첫 번째는 내 하나님은 의의 하나님이다. 두 번째로 나오는 내용이 있는데, 두 번째로 나오는 내용이 바로 일 절에 가서 다시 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일 절에 가서 보면, 오늘 본문의 일 절에서 보면 어떻게 나오는가? 사 장 일 절에 내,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그러면서 곤란 중에 나를 뭐 했다요? 예, 이 너그럽게 했다. 이 너그럽게 했다는 말은 다른 말로는 긍휼을 가리킵니다. 긍휼을. 하나님 나에게 긍휼을, 긍휼을 베푸시며 하나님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첫째는 뭐예요? 하나님은 의의 하나님이요. 의의 하나님이라는 건 의를 통해서 내 모습을 보고 내 죄악을 보고 거기서 십자가의 복음을 통해서 자기가 건짐을 받는 것을 강조하시는 말씀이에요. 두 번째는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나를 긍휼을 베풀어 주셨사오니, 그래서 곤경에서 위기에서 탈출할 수 있었다는 것을 그가 고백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뭐라고 그랬어요? 세 번째. 세 번째는 거기에 일 절 하반절에 보면 그렇게 나오잖아요. 일 절 하반절에 보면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뭐라고 그래요? 내게 은혜를 베풀었잖아요. 은혜를. 은혜라는 것은 하나님은 은혜라는 걸 뭘 돈을 받고 어떤 대가를 여러분이 무슨 올바른 행위를 해서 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무료로 값없이 주시는 걸 은혜라고 그래요. 뭘 해서? 기도를 드려가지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심각하게 남들에게 모함을 받고 공격을 받고 남들에게 계속 정죄와 비판을 받는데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누군가가 여러분을 막 괴롭게 하고 막 비난하고 막 공격하고 그러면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요. 네? 여러분이 가족 중에서도 여러분을 계속 힘들게 하고 막 악한 말로 악담을 하고 막 그러면 기분이 좋겠어요, 좋겠어요? 얼마나 마음이 억장이 무너지는지. 그럴 때 사람이 쉽게 병에 걸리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이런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린 거예요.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 하나님은 의의 하나님입니다. 내가 의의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의의 하나님을 찾았고, 또 두 번째는 하나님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그래서 위기와 곤경에서 탈출하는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 이 사실을 깨닫고 나서 이 절에, 이 절에 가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무엇으로 욕되게 하죠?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영광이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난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했는데 십자가를 우습게 여겨요. 십자가의 복음을 사람들은 멸시해요. 예수 믿어도 교회 다녀도 십자가의 복음을 전부 다 외면해 버립니다. 다 욕되게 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부 다 십자가의 복음을 이 절에서는 욕되게 한다는 욕되게. 욕되게 함. 두 번째로는 뭐가 나오냐면 이 절에 가서 보면 그렇게 나와요. 이 절에 가서 보면 이 절에 욕되게 하며 또 뭘 좋아한다 그러죠 사람들은요. 두 번째, 이 헛된 것을 좋아해요. 헛된 것을 뭐예요?
좋아한다. 헛된 것을 좋아해요. 사람들이 얼마나 헛된 걸 좋아하느냐. 여러분 생각해 봐요. 사람들에게는 욕심과 욕망이 가득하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돈을 벌 수 있다. 그러면 높은 자리에 있어도 욕심을 내지 말아야 되는데, 아니 판사의 자리에 있으면 공정하게 모든 재판을 진행했는데 이 헛된 걸 좋아하니까 헛된 것이 무엇으로 유혹하냐면 물질로 유혹하는 거예요. 그 물질이 생긴다 그러면 전부 헛된 길로 갔더라 사람들이. 그러니까 지금 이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은 십자가의 영광을 전부 다 바꾸어서 그걸 무시하고 거역하고 또 헛된 걸 좋아하고, 세 번째로는 뭐라 그랬어요? 세 번째. 이 세 번째 나오는 내용을 보면 뭐가 나오죠? 거짓을 좋아한다고 삼 절에. 뭘 좋아해요? 이 거짓. 삼 절에 보면 거짓을 구하려 하는가. 여러분 지금 시대나 다윗이 사는 그 시대에도 사람들이 전부 다 거짓이 진실이라는 거예요. 거짓이 만연하고 거짓이 가득 차고 거짓이 정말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다윗 시대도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시대도 얼마나 거짓들이 많이 난무하는지요. 진실을 보지 못하도록 만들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다는 것은 여러분 진실을 보고 본질을 보는 사람들이 있으면 하나님이 역사를 합니다. 근데 예수 믿는 사람도 다 거짓에 속아가지고 다 거짓이 옳다고 그러고 거짓이 정의라고 그러고 거짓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다윗 당시에도 다윗이 고통을 받고 사람들이 고통을 받는 것이고, 이 시대도 정말 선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고통을 받는 시대가 되었다는 것을 지금 가르쳐주는 말씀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예, 좀 더 예화를 들어서 강하게 할 수도 있지만은 여러분 전부 다 지금 시대 놀랍잖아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사회에 돌아가는 것 적용이 딱 돼버려요. 그렇게 다른 사람을 막 공격하고 짓밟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하면 할수록 그 사람은 교만해지고 거만해지고 속임수를 쓰는 것을 사람들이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이 현명한 사람들이 지금 늘어나고 있는지, 그리스도인들이 올바르게 서서 가는 사람들이 많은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삼 절에 그렇게 말해요. 삼 절에. 삼 절에 가서 보면, 오늘 삼 절에 가보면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을 너희가 알지어다. 누구를 택했다 그러죠? 경건한 자를 택했대요.
경건한 자는 문자적으로는요, 올바르게 사는 사람, 착하게 사는 사람, 뭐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문자적으로는 설명해요. 근데 오늘 이 본문에서 말하는 본질적인 내용은 이 경건은 바로 의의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 의의 하나님은 바로 십자가의 복음을 따라가는 사람을 경건한 자라. 이런 자를 하나님이 뭐 했대요? 하나님이 택하셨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택하셨다. 네. 하나님이 이 경건한 자를 택했는데 경건한 자가 바로 누구요? 십자가의 복음 안에 들어가는 사는 사람. 의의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 의의 하나님을 실제로 만나면요, 내 죄는 산더미처럼 크게 보이고 남의 죄는 적게 보이는 거예요. 그 성경의 마태복음에서 그러잖아요. 너희 속에 뭐가 있어요? 들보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의 티, 작은 티를 보고도 어찌하여 네가 말하고 공격하냐. 그렇게 사람들이 다 전부 거짓에 속고 자기 욕망과 헛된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눈에는 전부 다 그렇게 보이는 거죠. 나는 의롭고 나는 인간의 의를 가져서 나는 너보다 내가 더 말씀을 더 열심히 지키고 신앙생활 잘해. 그러면서 자기 의를 세우려고 하는 사람들은 참 다른 사람이 조금이라도 허점이 보이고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가차없이 정죄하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밟아버리려고 그래요. 무서운 시대죠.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은 성경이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누구를 택했대요? 경건한 자. 경건한 자가 누구요? 바로 의의 하나님. 내가 십자가에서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 죄를 발견해야만이 내가 이렇게 타락하고 내가 이렇게 부정하고 내가 이렇게 욕심이 많고 내가 가증하고 세상을 좋아하는 인간임을 십자가에서 바라볼 때 주여, 그 십자가에서 나를 저주받는 게 아니라 그 십자가에서 나를 구원해내시고 나를 살게 하시고 나를 회복하시는 역사를 체험하는 사람이 누가요? 경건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경건한 사람. 그래서 여러분 사 절까지만 하고 말씀을 정리하려고 하는데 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그렇게 말해요. 사 절에 보면 너희는 뭐라고 그래요? 떨며. 이 떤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그 관주의, 관주의 성경이 밑에 보면 분내요. 이 떨면은 무슨 말이냐면 분냄을 가리켜. 분냄 또는 화 또는 혈기, 혈기를 가리켜요. 여러분, 오늘 사람이 너희는 너희는 의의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인생들은 다 하나님의 영광을 다 바꾸어서 대부분 욕되게 하고 또 자기의 좋아하는 것을 따라 살고 거짓을 구하고 사는데, 여러분 여기서 너희는 떨며라는 건 너희는 화내지 말고 혈기 부리지 말고 분내지 말라. 여러분 분내면 성경이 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분내면, 혈기내면 범죄하지 말지어다. 대부분 혈기내면 범죄하잖아요. 화내면 범죄하잖아요.
어? 여러분 막 여러분 말에서 막 섣불리 가증스러운 말을 품고 가증스러운 말을 막 하는 사람 있잖아요. 얼마나 놀라운지. 그러니까 오늘 그렇게 말하잖아요. 사 절에서 얼마나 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내가 은혜가 얼마나 되는지. 그래서 팔 절까지 다 하려고 하다가 앞에 부분만 하고 다음번에 다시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설교를 해줘야겠다. 여러분 사 절에 보세요. 사 절을 보고 너희는 뭐하지 마라. 혈기를 부리고 화를 내고 분을 품고 그러면 범죄하게 된다는 거예요. 섣불리 막 아무 말이나 지껄이면 다 범죄하고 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기 전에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자리에 누워는 잠자리에 누워서 심중에 잠자리에 누워서 혼자 지껄지껄 해라. 자기를 잘 살펴보라는 거예요. 자리에 누워 심중에 내 마음을 한번 살펴보라는 거예요. 응? 네가 얼마나 가증스러운 인간이냐. 네가 정말 훌륭한 사람이냐. 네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냐. 거기서 누워서 심중에 말하기를 잠잠할지어다. 잠잠하라. 가만히 잠자리에 누워서 자기를 생각해보면, 아, 내가 내 의가 너무 강했구나. 내가 공동체에서 내 의가 너무 강했구나. 그래서 내가 섣불리 거칠은 말을 내가 했구나. 내가 분을 품었구나. 그래서 자기를 잘 살펴보고 잠잠함, 차라리 잠잠할 텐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게 미련하다는 거예요. 미련한. 그래서 다른 사람도 위기에 빠지고 곤경에 빠지게 만들고 그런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이 가정을 살리고 공동체를 살리고 머물러 있는 것을 다 회복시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